뭐야 이거 토너먼트는 뭐야?
상대 보니까 이거 no ban해도 될 것 같아.
대충 바드 저격 밴했다.
아, 바드 저격 밴 당했네. 밴 빼줬다 우리 팀.
각방 각방 천삼백 개라서 빡겜 해야 돼요 저희.
무조건 이깁니다. 빡겜 갑니다. 빡겜.
주현아. 주현아.
아, 밥 아까 시키지 않았나?
일단 해주고.
주, 주현아? 뭐야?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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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부르지?
아, 너 왜, 너 왜 민석이한테
아 빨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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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못 들음.
어,
엘, 엘공, 엘공 변한다?
아무거나 밴해라 아무거나. 아 닐라 내가 하려고 했는데.
어, 닐라? 어, 날카로운데?
아, 엘픽 나와줘야 돼, 나와줘야 돼, 선픽 나와줘야 돼.
빡겜 한다는 사람이 세나 세나 하겠다는.
야, 상대 내정, 상대 내정 좋았나 보다.
야, 가자, 가자.
세나 좋다. 세나 괜찮아.
일단 사일 뽑아놓을게.
나이스.
어, 좋다. 오, 야, 오피 일단 다 먹을까? 제리 먹으면 돼, 이거?
얘 이제 궁 거 압박받는다.
제리 먹, 제리 먹어, 유미 먹어. 나 유미 먹을게, 일단 나.
아,
나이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제고개 시작. 나, 나 제고개 시작해, 제고개 씨.
나, 나 유미 먹을게, 일단 이거.
아, 에이디 좀 쳐야 되는데.
에이디 내가 야소로 채울게, 야소로 채울게.
야, 에이디 채워줘, 에이디.
야소 요네 채울게, 야소 요네.
어, 밴 픽 좋다, 이거.
저 상대팀 우리 밴 픽 다 듣고 있는 것 같은데?
야, 에이디 채워줘, 에이디 채워줘.
야소 요네 채울게, 야소 요네.
어, 밴 픽 좋다, 이거.
뭐야
아.
어, 어, 야, 받아치는 거.
아, 잠시만. 유상, 유상. 두두 형, 두두 형이 듣고 한 거 같은데?
아, 잠깐만.
아, 동주형!
야, 야, 주현아, 이거 탱커 하나 나와야 된다, 우리. 오케이.
아, 오케이. 뭐 세주 오른 둘 중에 하나 하나 하면 되나?
어, 어, 탱커 한 명 나오면 깔끔하다, 밴 픽.
탱커는
와, 구가스가 나온다고.
구가스가 전문이야.
방귀 냄새.
어,
구가스 인정이지.
근본 있긴 하네, 근본 있긴 해.
아니, 구가스 사오에서 잘라 했는데 사오가 없어, 여기.
탱커로 들어가면 이게 빠질 수가 없어.
아니, 자원 잘랄라 했는데,
야, 잠시만, 주현아.
왜?
주현아, 자크, 나 이거 자크 주면 캐리 가능. 자크 줘라, 자크 줘라.
템포가 없다.
나 자크, 공중에서 날라오는 거 끊는다 Q로.
야, 자크. 야, 자- 야,
자크 주면 캐리 간다.
그 정도 인지하고 해.
보여주는 거야?
그 정도 인지하고 해. 날라오는 거 Q로 끊는다.
야, 주현아, 탱커야, 탱커.
아, 정글 하나 필요해 이거.
아, 아, 아.
아, 저거
아, 밴 픽. 아니, 밴 픽 이거 뭔데 망쳐?
어! 아, 뭐야!
아니, 이거 저. 아니, 여기서 니달리가 들어간다고?
상, 상대 밴 픽 말렸다. 상대 밴 픽 말렸어.
여기서 어떻게 니달리가 나오는 거야? 아, 이거.
아니 kiting 하면서 하면 나쁘지 않아 이거.
아, 나 이거 게임 모르겠다.
아니, 근데 뭐야?
어, 감사합니다.
아, 아 좋다. 이거 정 없어도 돼?
감사합니다.
그냥 다 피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룬, 룬 체크해. 시작하면.
퍼즈 걸게, 퍼즈 걸게.
어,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나 룬 괜찮아.
퍼즈 걸게.
나도 룬 이상 없어.
나 룬 괜찮아.
룬 이상 없어요.
가보자.
이거
선점해야 돼, 선점.
아이고 아이고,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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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파 아파.
야, 더, 야,
일단 이거 먹어야 돼. 일단 수정 싸움 해야 돼. 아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
야, 나, 야, 우리
우리 수저 우리 앞에 앞에 뭐 뭐.
야, 이거
그냥 복귀 할게. 그냥 복귀.
아야야야야야. 잠시만, 엘, 엘, 엘냥이 뭐야, 엘냥이.
누가 때리는 맛.
왔어 왔어, 걸게 걸게. 살려주고 살려주고.
야, 다 피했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한 번 빼고 한 번 빼고. 우리 유지력 좋아, 유지력 좋아. 우리 유지력 좋아. 천천히 천천히. 유지력 좋아. 유지력 좋아, 유지력 좋아. 우리 길게 싸우면 좋은 조합이야. 우리 길게 싸우면 좋아. 우리 길게 싸워야 돼. 한 번 걸게, 한 번 걸게. 봐줘. 봐줄래? 봐줄래? 봐줄래?
봐줘야 돼, 봐줘야 돼.
한 번 더 볼게. 봐줄래? 봐줄래?
창을.
아, 도망갈게.
아, 내가 나, 나 이거 앞으로 뚫게, 앞으로.
아.
앞으로 뚫게, 앞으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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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다 좋다.
가야 돼, 가야 돼, 가줘야 돼.
이거나 먹어.
아이고, 아이스 견제당했고. 나 죽었어. 우리 팀 빼야 돼. 에이스 죽었다.
피하고.
Q 이 녀석아.
어, 유미 뛰었다.
아, 두, 두, 두수 압박감 장난 아니야.
미치겠네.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휘둘리면서.
엘림이 형.
어, 너 뭐야?
나 뭐냐고?
뭐라고?
우리 팀 소통이 안 돼.
아, 몰라, 몰라. 그냥 하는 거야. 아, 젤리, 나 이거 먹고 올게.
나도 나도 같이 먹어야 돼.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일단 뛰었어. 일단 뛰었어.
봐줄래?
나이스.
봐줄만해, 봐줄만해. 어때, 어때, 어때?
힐 가능, 힐 가능, 힐 가능.
해줄게, 해줄게.
볼게, 볼게. 유미 와줘, 유미 와줘.
야, 야수 야수.
엘냥이 엘냥이 길 잃었다.
유미 유미 유미.
봐줄래?
야, 우리 팀 어디 갔어? 우리 팀 어디 갔어?
봐줄래?
아, 데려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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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가줘.
데려가줘.
어. 봐줄래, 봐줄래?
아.
봐줄래, 봐줄래, 봐줄래?
오 초 뒤에 도착해, 오 초 뒤에 도착해. 천천히 싸움 보면 좋아. 천천히, 천천히. 힐 먹었어, 킬 먹었어, 킬 먹었어. 어.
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킬 내꺼, 킬 내꺼. 오케이.
야, 앞으로 앞으로.
엘림 형 와봐. 나 육 렙 찍히거든. 나 육 렙 찍혀, 육 렙 찍혀.
야, 야,
걸게, 볼게. 봐줄래? 봐줄래, 봐줄래? 봐줄래, 봐줄래? 유미 어디 갔어?
앞라인 앞라인 앞라인. 우리가 좋아, 우리가 좋아.
가자.
우리가 빨라, 우리가.
나 오 초 뒤에 도착해, 도착했어. 왔어? 유미, 유미 와봐, 유미 와봐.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볼게, 천천히 kiting 할게, kiting 할게.
야, 가는 중 가는 중.
뛰었어
뛰었어 뛰었어 뛰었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내 컴퓨터 내 컴퓨터 못 쳤어?
우리가 좋아 우리가 좋아.
됐어?
뛰었어 뛰었어. 엘량이 뛰었어.
오, 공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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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대네.
까비. 풀 뺐어. 다음 턴에 보면 돼. 다음 턴에 보면 돼.
야 아무빙 좀 아무빙 좀.
아니 우리 유지력 좋아 유지력 좋아. 우리 안 급해도 돼 안 급해도 돼.
아저저 유지로.
급하지 마 급하지 마 급하지 마.
야 니다 힐 돌려 니가 힐 돌려 힐
돌려 힐 돌려. 이거 쿨 타임 좀 말해줘. 쿨, 쿨 말해줘.
힐 돌려 힐 돌려 서로 돌려 서로 돌려.
쿨 타임 몇 초?
뛰었어 뛰었어 뛰었어.
한 번 걸게. 각 나오거든. 각 나와 각 나와. 한 번 볼게. 어, 나 봤어 나 봤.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제리 디가 좋다 제리 디가 좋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뛰었어 뛰었어.
poking만 해 poking만 해.
봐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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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래.
침묵 먹였어 침묵 먹였어 침묵 먹였어 침묵 먹였어. 앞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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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라인부터. 와, 야, 이야, 우, 우와, 이야. 뛰었어 뛰었어. 엘냥이 엘냥이 엘냥이.
아 근데 두소 느낌이 너무 있는데?
아니 범인이 너무 많아 적팀에.
아니 근데 이거 두소 두소 안돼 배내 배내겠는데 단판.
근데 재혁이 떴으니까 좋아?
아니 야 유미 그 제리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어? 어 뭐야 뒤 뭐야?
뭐야? 와 뭔 일이야?
야 힐 돌리면서 힐 돌리면서.
어 봐줄래? 봐줄 수 있어? 봐줄 수 있어?
아 안돼 안돼.
봐줄래? 봐줄래? 봐줘 봐줘.
민석이 뛰었어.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천천히 봐줘 천천히 봐줘 봐줘 봐줘. 봐줄래?
엘냥이 뛰었어 엘냥이 뛰었어.
봐줄래? 봐줄래? 어.
야 좋아 좋아.
한 빼고 한 빼고 한 빼고 한 빼고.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리냐?
야 체리 오피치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뱀, 뱀 티어 다시 정리해야 될 것 같아. 티어 정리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야, 어, 야 체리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안 되는 것 같긴 하다 이거.
강 나와. 먼저 해봐. 먼저 해봐. 강 나와.
좋다 좋다. 제가 좋다.
나 공칠 초 공사 초.
야 끌려갔다 끌려갔다. 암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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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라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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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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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제리 키워 연계했어. 오오 와.
미카엘 미카엘 미카엘.
엘냥이 미카엘 뭐야? 씨.
야 암라이 쳐봐 암라이 쳐봐.
엘카일 나이스.
야야 좋은데 좋은데?
어때 봐주만 해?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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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래?
어야 어떻게 어떻게 힐 어떻게 야야야 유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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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동력 무한동력.
사일 들어와 있어.
나 잘 줘, 나 잘 좋은데. 봐줄래, 봐줄래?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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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 수 있어 봐줄 수 있어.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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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래 봐줄래? 아, 봐줄래? 힐 안 되나?
두소, 두소, 두소.
상대 다 빠졌어. 상대 다 빠졌어.
나 두소 봐줘, 두소.
오.
야 데려가 데려가 데려가.
이야 야소. 우와.
오씨.
야야야 heal heal heal.
nice, nice. 와, 나이스 제리 나이스.
제리 지렸고. 제리 나이스.
아, 방어 좀 돼, 방어 좀 돼, 방어 좀 돼, 방어 좀 돼.
야 좋다 좋다. 야 그렇지 제리.
제리 지렸고.
유미야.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이게 제리유미지.
이거 내가 타고 막을게. 막을만해.
기인 let's go.
B T S,
기인 let's go.
야 들어갔어 kiting.
파이팅.
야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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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뭐야 뭐야.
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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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힐 힐 힐.
어, 뭐야 언제 와? 언제 와?
아 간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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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러워. 어?
어? 일어나 일어나. 잘한다.
어!
어. 아.
야 이거 싸우네.
좋아 좋아 좋아.
야 좋다 좋다 좋다. 주현아 주현아 주현아. 오! 아.
어 나이스.
엘림이 형.
내가 보여줘야 돼?
왜 왜 왜 왜?
형 피드백 시간인 것 같은데? 피드백 피드백 들어갈 것 같은데?
마음에 준비하고.
아 유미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
아 이거 주인을 잘 타야 될 것 같아.
어 나이스.
제리 지켜 제리 지켜 제리 지켜.
아 까비. 아니 골리 좀 잘 좀 해봐. 야 봐줄래? 아야야야야야.
엘림이 얼마네 얼마네 왔어 왔어?
야야 그치 그치 그치.
어 왔어 나 봐줄래? 봐줄 수 있어?
어 좋아 좋아 좋아. 힐 힐 힐 힐 힐 좋다 좋다 좋아.
어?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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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아무이 돼 아무 아무이 되나
어 딜할만해 딜할만해.
카운터 돼.
야 이거 누가 이거? 엄마? 한 대 잡았어.
야 좋은데 좋은데. 야 공대해야 돼 공대해야 돼.
어 애쉬 볼게. 아 세나 볼게 세나 세나 세나.
야나 봐줄 사람 봐줄 사람 봐줄 사람.
냥냥.
인형 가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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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지러운데?
어, 스킬이 안 나가 나 스킬이 안 나가.
간지러운데?
잡았죠?
어?
제리 봐줄래? 제리 봐줄래?
어 제리 먼저.
뭐 뭐야? 누가 이렇게 친 거야 우리?
아니 제리 일 팀 아닌 것 같아.
엘림이 형 와봐.
아 이거 스킬이 안 나가니까 당황스러운데 이거.
유미 와봐 와봐.
야, 나 일로 공 썼는데, 일로 공 썼는데, 일로 공 썼는데, 일로 공 썼는데.
여긴 것 같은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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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다 이거 잡던 거 잡던 거. 대시 구사 대시 구사 대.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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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볼게 볼게 봐줄래?
먹었어?
봐줘 봐줘 봐줘.
좋긴 해 좋긴 해.
오야 없어졌는데?
나 가는 중.
Q 뛰었어 Q 뛰었어.
오우 야 초과스. 오우 야 야, 두소 두소 두소.
제리, 제리. 야,
두소. 아, 아니 두소 이거
이거 뭐야 피가 안 나는데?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초과스 피가 안 달아.
야 뒤가 좋아 뒤가 좋아 뒤가 좋아 뒤가 좋아.
땡기면 될것 같아.
해야 돼 해야 돼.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홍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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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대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홍대 홍대 땡겨 땡겨 땡겨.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홍대 홍대.
아이고.
왔어 왔어.
땡겨 땡겨 땡겨.
나이스.
봐줄 수 있어 봐줄 수 있어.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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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했어.
봐줄래 봐줄래? 봐줄래 봐줄래?
위에 좋아 위에 좋아. 위에 좋아.
애쉬 애쉬 애쉬.
봐줘 봐줘.
에에.
아
아.
안 몸이 되나 안 몸이 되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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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완개했다.
아 근데 앞라인 없으니까 빡세긴 하다. 아니 앞라인 없어서 빡세긴 해.
아 근데 이거 레드 오픽에서 이상한 게 나왔어.
아니 그니까 이거 에바야. 이거.
아니, 레드 오피인데 이거.
레드 오픽. 레드 오픽 주달리였어.
아니, 이거- 아니 개맛 없어 이거.
오픽만 수정하면 될 것 같아.
아 뱀비 까비.
어, 다음 판 레드 고르자 이거 그냥. 레드 고르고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보여줄만해? 보여줄만해?
야, 되긴 하는데.
어 왔어?
야 두소 두소 두소. 나이스.
와 씨.
와. 야, 앉아, 앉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앉아, 앉아.
어, 봐줘, 봐줘. 끝까지 봐줘. 나 무서워.
아, 나 앉아, 앉아.
나 무서워. 너무 빨리 살아. 오.
어, 앉아. 나 공인초.
어때?
저 킬 가능? 와, 잠시만.
룰러 형이 킬 달라는데?
나 공 되긴 하거든, 이거?
저 킬 저 킬 가능, 저 킬 가능, 저 킬 가능.
마무리돼, 마무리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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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보해봐. 킬 양보해봐.
킬 가능? 킬 가능?
나이스.
일로 와!
<laughs> 어디가? 일로 와!
가야죠 가야죠. 어 형들.
제리 공겼어, 제리 공겼어. 제리 봐주면 돼.
야 세나 세나.
세나부터, 세나부터.
세나.
잠시만.
야 세나 왜 이렇게 세? 뭐야 이거?
엘림 형, 엘림 형 준비됐어?
아니 내 평타 따다닥 치는데 세나 뭐.
어, 뭐야 이거? 오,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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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대기, 힐대기네, 힐대기네. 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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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 어이, 어이, 어이.
야, 이거 안 무빙 되나?
돼, 돼, 안 무빙 돼.
힐 되긴 하거든?
킬 내 거, 킬 내 거.
야, 말이 안 돼.
어이?
채웠어?
나 오 초야, 나 오 초.
공각 좋긴 해.
오 초만 버티면 텔 가능해, 텔 가능해.
공각 좋다. 야, 공각 좋다, 공각 좋다.
텔 탔어, 텔 탔어.
어, 파이팅 돼, 파이팅 돼.
나 텔 탔어, 텔 탔어. 나 왔어.
야,
야수 봐줘 야수.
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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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수. 못 봐주나, 못 봐주나 이거?
제리 뒤가 좋은데?
아 이거 뭐 이거 못 잡으면 진다.
아, 제리다, 제리 타임.
좋아.
나이스, 제리.
나 킬 줄 사람. 나 킬 주세요.
제리 나이스.
나 킬 주세요. 나 킬 줘, 나 킬 줘, 나 킬 줘. 나 킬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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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킬 줘. 나 킬 줘, 나 킬 줘, 나 킬 줘.
버릴게, 버릴게.
나 킬 줘, 나 킬 줘.
괴물이 있어.
나 킬 줘, 나 킬 줘.
아, 아, 레드 픽 진짜.
한 다음 판 준비하자. 다음 판 주- 다음 판 준비하면 될 것 같아.
누구세요?
근데 각방 각방 천삼백 개 언제 오나요?
아, 그거 아까 져가지고 안 준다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개 열심히 했는데.
아, 감사합니다.